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리타 군터 맥그래스 교수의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article입니다. 일시적 우위라는 개념인데요.
네, Transient Advantage.
맞습니다. 이게 오랫동안 우리가 뭐랄까 교과서처럼 믿었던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라는 게 왜 이제는 좀 흔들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 새로운 현실에 그럼 어떻게 적응해야 할지 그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사실 요즘 뭐 디지털 기술이나 글로벌 경쟁, 또 시장 진입 장벽도 많이 낮아졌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 환경이 정말 예측하기가 어려워졌어요. 특히 뭐 소비자 가전이나 미디어, 출판 같은 분야 보면 와, 정말 변화가 빠르구나 싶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기업들이 하나의 어떤 강력한 장기 우위에만 매달릴 게 아니라 여러 개의 그 단기적인 우위를 동시에 관리하는 약간 포트폴리오 같은 접근이 필요해진 거예요.
아, 포트폴리오 방식이요?
네, 안정성이 기본이다. 이런 생각은 이제 좀 버려야 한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네요. article에서 보면 모든 경쟁 우위라는 게 생애 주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착수, 그다음에 추진, 활용, 재구성, 그리고 마지막 철수까지. 이 5단계요.
네, 5단계 수명 주기.
근데 일시적 우위 시대에는 이 주기가 훨씬 빨라지고 또 자주 반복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걸 읽으면서 좀 재밌었던 건 각 단계마다 필요한 역량이나 뭐랄까 사람들의 특징이 다르다는 부분이었어요.
아, 네, 맞아요.
예를 들면
네, 그 시작 단계, 착수 단계에는 좀 실험적인 사람이 필요하고 또 활용 단계에서는 효율성을 막 높이는 사람이 필요하고 이런 식이죠. 네, 그렇죠. 근데 많은 기업들이 전통적으로 보면 그 활용 단계, 그러니까 수익을 극대화하는 단계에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오래 머물려고 하고.
아무래도 돈을 버는 단계니까요.
맞아요. 근데 바로 그게 변화에 좀 둔감해지는 위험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 밀리컨 앤 컴퍼니 사례가 딱 좋은 예시 같아요. 섬유 산업이 어려워지니까 기존 사업에서는 점진적으로 좀 빠져나오면서 동시에 새로운 기술이나 시장, 뭐 첨단 소재나 특수 화학 같은 데 계속 투자를 한 거죠.
아, 전환을 잘했네요.
네, 성공적으로 전환했죠. 그러니까 하나의 우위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움직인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가 누리는 우위가 혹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진 않은지 그것도 좀 점검해 봐야겠네요. article에 그런 질문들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몇 가지 자문해 볼 만한 질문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고객이라면 우리 회사 제품 살까? 라던가 아니면 뭐 고객들이 더 싸고 그냥 이만하면 됐다 싶은 대안을 찾고 있나 이런 거요.
그렇죠. 또 핵심 인재들이 자꾸 떠나고 있지는 않은가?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아, 맞아요. 인재 유출.
네, 이런 질문들에 만약 여러 개가 그렇다라고 답이 나온다면 이건 정말 변화가 시급하다는 신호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기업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도 있다면서요. 7가지 오해.
네, 7가지 위험한 오해. 이것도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품질 함정 같은 거요.
품질 함정이요? 품질이 좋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좋죠. 근데 고객이 기꺼이 돈을 낼 의향이 있는 수준 이상으로 과도하게 품질에만 집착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아, 너무 과하게.
네. 사실 고객은 더 싸고 편리한 대안이 있으면 그 기존의 고품질 제품을 외면할 수도 있거든요. 이걸 간과하기 쉬운 거죠.
아하, 또 다른 함정은 뭐가 있을까요?
시장 선도자 함정도 있어요. 그냥 시장에 먼저 진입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아, 우위가 계속될 거다 이렇게 믿는 거죠.
먼저 선점했다고 해서 계속 가는 건 아니다.
그렇죠. 그 효과는 생각보다 빨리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위험 신호도 알겠고 함정도 알겠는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변화의 파도를 잘 탈 수 있을까요? 아티클에서 8가지 새로운 운영 방식을 제안한다고 했는데요.
네, 8가지가 있죠. 다 중요하지만 시간 관계상 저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몇 가지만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산업이라는 틀에서 벗어나서 무대라는 관점으로 경쟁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무대요? Arena. 그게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산업 간의 경계가 점점 흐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경쟁자가 툭 튀어나올 수 있다는 거죠.
아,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전에 은행들이 메릴린치라는 증권사의 현금 관리 계좌 상품을 처음에는 위협으로 생각 못했어요. 왜냐? 메릴린치는 은행이 아니었으니까요.
아하, 은행이라는 산업 틀에 갇혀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근데 결국 그 상품이 은행업에 큰 영향을 줬죠. 이게 바로 무대 관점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군요. 또 다른 중요한 점은요.
단순히 제품의 기능이나 특징만 볼 게 아니라 고객의 경험이나 문제 해결 자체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경험과 문제 해결.
네, 그 호주의 브램블스라는 물류회사가 좋은 예인데요. 단순히 팔레트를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 식료품점들이 물건 진열하는 데 드는 인건비를 줄일 수 있게 아예 물류 시스템 전체를 효율화하는 솔루션을 제공했어요.
아, 팔레트 회사가 아니라 문제 해결사가 된 거네요.
바로 그거죠. 고객의 진짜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크게 성장한 겁니다.
와, 그렇군요. 또 다른 거 하나만 더 짚어볼까요?
건강한 이탈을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건강한 이탈이요?
네, 그러니까 기존 사업에서 빠져나올 때 어떻게 잘 빠져나오느냐 하는 거죠. 넷플릭스 사례가 좀 교훈을 주는데요. DVD 대여 사업에서 스트리밍으로 넘어갈 때 갑자기 가격 바꾸고 서비스를 확 분리해버리니까 고객들이 엄청 화를 냈었거든요.
아, 기억나요. 그때 좀 시끄러웠죠.
네, 그러니까 고객들이 자연스럽게 새로운 서비스로 넘어갈 수 있도록 좀 더 세심하게 접근했어야 했다는 거죠. 이탈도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사업을 접는 것도 전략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단발성 혁신이 아니라 체계적인 혁신 프로세스를 만들고 작은 투자를 통해 가능성을 계속 탐색하는 리얼 옵션 사고방식 같은 것도 중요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결국 핵심은 한때 우리가 믿었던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는 이제 좀 예외적인 상황이 됐고 계속해서 새로운 우위를 만들고 또 활용하고 적절할 때 빠져나오는 이 일시적 우위 관리가 새로운 표준이 됐다는 거네요.
네, 정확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제 생각에는 전략은 여전히, 아니 어쩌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지만 그 목표가 이제는 현상 유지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어야 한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리더십의 역할도 당연히 바뀌어야 하고요. 기존의 성공 방식을 지키고 강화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해요. 때로는 좀 듣기 불편한 반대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면서 변화의 신호를 먼저 감지하는 그런 안테나 역할이 중요해진 거죠.
안테나 역할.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나오는 건데요. 모든 정보를 완벽하게 다 분석해서 내리는 그런 느린 결정보다는 좀 불확실하더라도 빠르게 방향을 잡고 일단 실행하면서 수정해 나가는 거.
아, 빠르고 대략적으로 옳은 결정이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런 결정이 더 중요해지는 시대라는 겁니다.
네, 참 어려운 주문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시적 우위 시대에는 정말 수많은 기회와 위협이 계속 나타날 텐데요. 이때 무엇을 할 것인가만큼이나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해진다고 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이 환경 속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준으로 새로운 기회를 붙잡으시겠습니까? 또 어떤 기회는 과감히 흘려보내시겠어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 우리 모두에게 더욱 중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